여전히 매매했을 때 월 납입 금액이 임대료보다 저렴한 곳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주춤하는 단계이긴 하지만 과거의 흐름을 봤을 때, 어, 보유하고 있으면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도 분명해 보여요. 안녕하세요, 달유입니다. 최근 미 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에 돌파하면서 정말 상상하지도 못했던 숫자가 연일 갱신되는 것을 보고 있는데요. 제가 올해 삼월 미국에 다녀왔을 때 환율이 한 천이백사십 원 정도였거든요. 그때도 은행에 가면 그것도 높다고 지금 제일 최고점에 달러 바꾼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진짜 그때라도 달러로 사놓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후회까지 들 정도로 요즘 환율 올라가는 게 굉장히 무섭네요. 이렇게 달러값이 계속 올라가면서 한국에서 미국 투자를 계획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뭔가 뛰어넘기가 어려운 암초를 만난 듯한 느낌인데요. 여기에 연일 빅 스텝이다, 자이언트 스텝, 심지어 울트라 스텝까지 이렇게 얘기하는 미 연준 덕분에 안 그래도 걱정으로 가득해서 선뜻 다가가지 못한 투자 심리가 더 움츠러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일단 투자를 목적으로 미국의 주택 구매를 알아보는 분들은 한 발짝 물러나서 본다고 치면 미국에 실제로 이주를 계획하고 있는 분들이나 이주를 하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호황기에는 무조건 집을 사야 된다고 말을 하겠지만 지금 상황이 집 사기에 아주 좋은 상황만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지금 미국 임대시장을 보면 정체되어 있는 매매 시장과 다르게 렌트로 집을 구하기도 쉽진 않아 보입니다. 최근에 미국 부동산 사이트를 돌아보다가, 어, 제가 생각한 동향과는 반대되는 글을 하나 발견해서 읽어보았는데요. 제목이 이 년 만에 처음으로 임대료가 떨어졌는데 세입자는 너무 흥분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어, 임대료가 조금 내려간 것 같긴 한데 너무 좋아하지 마, 이런 이야기입니다. 무슨 내용인지 한번 봐볼게요. 임대 가격이 전국적으로 기록적인 최고 수준에 머물고 있다. 그런데 상당한 임대료 인상으로 타격을 입은 많은 세입자에게 최악의 상황이 끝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래서 보니까 중간 임대료가 거의 일 년 만에 처음으로 하락해서 칠월에 도달한 최고치에서 한 십 달러 정도 하락했다고 해요. 그래도 여전히 임대료는 높은 수준이란 얘기고요. 약간의 경기 침체가 축하할 이유는 아니다. 임대료는 여전히 코로나 이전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고 지난달에 연간 인상률이 이천이십 년 삼월에 연간 인상률의 무려 세 배에 가까이 된다. 전체적으로 많은 세입자들이 여전히 높은 임대료로 어려움을 겪고 있고, 뭐 시카고 같은 경우도 엄청난 임대료 인상이 있어서 전년 동기 십육 점 칠 퍼센트나 상승했다, 이런 얘기들이 기사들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결론은 임대료가 계속 올라갈 것이라는 것인데요. 미 연준에서 금리를 계속 올리는 것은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하는 것인데 여기에 임대료 역시도 뭐 물가의 한 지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는 노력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임대료가 내려갈 수 있다고는 해요. 그렇지만 임대료 하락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보다는 앞에 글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금리와 반비례하면서 하락하는 매매와는 다르게 임대료는 정비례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금리를 계속 올리는 이상 임대료 상승은 불가피해 보이네요. 더 이상 집을 사지 못하는 구매 수요가 임대로 몰리면서 임대 공급 대비 수요가 늘어나면요, 임대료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어, 고뱅킹 레이츠라는 사이트에 구월 일일에 기고된 글인데요. 미국에서 가장 최근 일 년 동안 많이 임대료가 상승한 열 개의 도시입니다. 보면 일 위는 마이애미예요. 마이애미가 무려 삼십칠 점 사 퍼센트나 임대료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또 같이 옆에 붙어있는 올란도가 이십삼 점 구 퍼센트, 텍사스, 요즘 뜨거운 도시죠. 텍사스도 십구 점 육 퍼센트, 샌디에고, 산호세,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도시들 사 위, 오 위, 테네시의 내슈빌이 육 위, 노스캐롤리나의 샬롯도 팔 점 사 퍼센트 올렸고, 로드아일랜드의 프로비덴스, 그리고 매사추세츠주에 있는 보스턴, 그리고 뉴욕까지 최근 일 년 동안 임대료가 많이 오른 도시라고 합니다. 어, 일 년 만에 이십 퍼센트가 넘게 또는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수치는 임차인 입장에서는 부담되는 수치만은 분명해 보이는데요. 그럼 여기서 도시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집을 새로 구하는 입장이라면 집을 사는 것이 나을지 렌트하는 게 나을지에 대한 고민이 생기게 되겠죠. 렌트비도 오르고 있지만 이율이 오르는 것도 만만치 않기 때문인데요. 그럼 가장 많이 올랐다는 마이애미의 주택 구매 시 주거 비용과 임대료 시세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마이애미에서 그 중에서도 특히 한인들이 많이 선호하는 지역인 펜브로크 파인즈의 매매 물건을 질로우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여기 지금 보이시는 집은 지금 매매 물건 오십삼만 구천구백 달러에 나온 포 bedroom, 투 bathroom, 천팔백육십오 스퀘어 피트의 집이에요. 어, 지금 보면은, 어, 먼저 매달 내야 되는 금액을 한번 보자고요. 매달 내야 되는 금액이 삼천사백오십이 달러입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는, 어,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연말에 한 번에 내기 때문에 실제로 내야 되는 돈은 에이치오에이 없고 뭐 home insurance는 이것도 한 번 내면 되니까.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이율이 지금 많이 올라갔죠. 삼십 년 고정인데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돼서 매달 내야 되는 원금과 이자가 이천칠백삼십 달러 정도 됩니다. 그러면 매매가 임대보다 유리하려면 어쨌든 임대료가 이 매달 나가는 이 대출 원금 이자보다는 높을 경우에 매매가 유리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 주택을 임대했을 때 어느 정도 가격이 나올지를 한번 볼게요. 질로우에서는 이제 rental value도 제공을 하잖아요.
그 rental value를 보니까 매달 그래도 삼천칠백 달러 정도는 받을 수 있겠다 얘기를 해요. 먼슬리 코스트에서 대출 이자 감안해도 한 매달 천 달러 정도가 남는 거고 재산세를 감안해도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조금 높은 수준이네요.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는 물론 초기 비용 같은 게 있겠지만 임대를 하는 것보다 매매를 하는 게 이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 부동산의 가치가 떨어질 거에 대한 우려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과거를 봤을 때 지금 물론 약간 가격이 떨어지긴 했지만 과거에 이 주택의 매매 추세를 봤을 때는 결국은 결론적으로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올 초 중순에만 해도 매매를 했을 때의 경우 매달 들어가는 비용이 임대료와의 차이가 꽤 컸는데 이율이 점점 올라가다 보니까 격차가 많이 줄긴 했네요. 어, 임대료도 작년 대비 많이 오르긴 올랐지만 이율이 올라가는 속도를 따라가지는 못하는데요. 물론 집집마다 다 다를 것이고 초기 비용이 들어가긴 하지만 여전히 매매했을 때 월 납입 금액이 임대료보다 저렴한 곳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주춤하는 단계이긴 하지만 과거의 흐름을 봤을 때, 어, 보유하고 있으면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도 분명히 보여요. 현재는 삼십 년 고정으로 대출을 진행하면 이후 상승 이율에 대한 리스크는 줄일 수 있을 것이고요. 여기에 금리가 내려가는 경우 refinancing을 통해서 대출을 갈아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시기적으로 집을 사기에는 높은 금리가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이지만 오히려 경쟁이 줄어들어서 내가 원하는 조건의 집을 내가 원하는 조건을 살 수 있는 지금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습니다. 투자자의 입장이라면 환율도 너무 높고 실거주자 대비 대출이나 뭐 양도세 등 여러 가지 면에서 시기적으로 좋지 않은 시기임에는 분명하지만 이주 계획이 있으시다면 그리고 혹여나 한 삼 년 있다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임대료를 그냥 버리기보다는 상승 가능성이 있는 곳에 선투자의 개념으로 들어가 보면 어떨까요? 미국이나 한국이나 흐름에 따라 출렁거릴 수는 있겠으나 아까 예시로 보여드렸던 그 집의 시세 변화와 같이 결국에는 이제 우상향을 할 거기 때문에 내 집 마련 한 채는 항상 옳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 캘리포니아나 뉴욕 같은 지역은 집값이 너무 과도하게 오르고 비싼 느낌도 있어서 조금 더 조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으니 내가 이주할 지역 그리고 매매를 고려하는 집의 상품성에 따라 계산기를 많이 두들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에는 한국인 중개사분들도 많이 계시니까요. 본인 스스로 조사하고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좋은 중개사분을 찾으셔가지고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지요. 최근에 보면 한국에서도 미국의 주택 마련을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미국에서 집을 구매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미국 부동산에 친숙하게 다가가는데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또 만나요.